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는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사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 미국 대선은 사 년 전은 물론 역대 대선과도 크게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 여파 속에 기록적인 사전투표 열기를 보이는 것과 부동층이 감소한 게 특징으로 꼽힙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다음 달 삼 일 치러지는 미국 대통령 선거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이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을 기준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우려 등으로 사전투표를 한 유권자는 칠천오백만 명을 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대선 당시 전체 일억 삼천여만 명이 투표한 것과 비교하면 이미 절반 이상의 유권자가 투표를 마친 셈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는 올해 대선의 형식과 최대 쟁점도 바꿨다는 평가입니다. 대규모 집회 전당대회가 화상 형식이나 소규모 형식으로 바뀌었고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후 두 후보 간 이견으로 이 차 티비 토론이 취소되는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의 책임이 중국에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강경한 대중국 정책을 부각시켰습니다.
This pandemic, this horrible plague that came in from China, they should have stopped it. And we're not gonna forget what they did.
반면 민주당 후보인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에 대한 비판을 연설 때마다 앞세워 비판하고 있습니다.
Donald Trump has given up. Over the weekend, his White House chief of staff said, and I quote, "We're not going to control this pandemic."
국내 문제가 선거 과정에서 대외 문제보다 압도적인 쟁점인 점도 사 년 전 대통령 선거와 대비됩니다. 미중 갈등 속의 최대 대외 현안으로 꼽히는 중국 문제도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과 이로 인한 경제 문제에 밀리면서 이번 대선에서 대외 문제는 유권자들의 큰 관심을 끌지 못했습니다. 여론조사 전문기관 퓨 리서치 센터 조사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육 년 대선 당시 유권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이슈는 경제, 테러리즘, 외교정책 순이었지만 이번 대선에서는 경제 다음으로 의료, 연방 대법관 지명, 코로나 바이러스 범죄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바이든 전 부통령은 플로리다 등 승부처 경합주에 사활을 걸면서 막판 표심 잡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올해 선거에서는 누구를 찍을지 밝히지 않은 부동층 유권자가 사 년 전보다 크게 줄었다는 여론조사가 많습니다. 사 년 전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에 결정적 역할을 했던 것으로 평가받은 부동층은 당시 십 퍼센트 내외였지만 이번 선거에서는 삼 퍼센트 내외로 추산되면서 어느 쪽이든 지지 후보를 이미 결정한 유권자들이 크게 늘었다는 분석입니다.
반면 이천십육 년 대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핵심 경합주 승리를 예측해 주목받았던 여론조사기관 트라팔가 그룹은 이번에도 트럼프 지지를 드러내지 않은 이른바 샤이 트럼프의 존재가 간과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미국 정부는 북한의 핵 프로그램 문제 해결을 위해 전례없는 외교적 전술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있다고 마이크 폼페오 국무장관이 밝혔습니다. 폼페오 국무장관은 삼십 일 미국 폭스뉴스에 기고한 글을 통해 트럼프 행정부는 과거 정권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 노력해왔으며 새로운 전쟁에 휘말리지 않았다며 북한과의 외교적 성과를 평가했습니다. 폼페오 장관은 이어 트럼프 행정부는 실패한 똑같은 대북 정책을 추구하지 않았으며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위해 노력하겠다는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약속을 이끌어냈다며 북한이 이천십팔 년 싱가포르 첫 미북 정상회담 이후 핵실험을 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상기시켰습니다. 또 중국 공산당이 미국의 경제력을 약화시키고 전 세계적으로 미국의 힘과 영향력을 대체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다며 미국은 호주, 인도, 일본과 같은 동맹 파트너 국가들과 함께 중국 공산당이 모든 자유국가에 가하는 위협에 맞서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유럽과 아프리카의 고위 금융당국자들이 북한 등의 핵무기 등 대량 살상무기 자금 조달, 즉 확산 금융활동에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북한 정권의 주요 제재 회피 수단이 불법 해상 활동인 만큼 해운회사에 서비스를 제공하는 신탁회사들에 대한 지속적 감시와 통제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지다겸 기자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금융정보분석센터의 니제반슈어 선임 법률정책 고문은 이십구일 영국의 민간연구단체인 합동군사연구소가 주최한 확산 금융 관련 화상회의에서 북한 등의 확산 금융활동에 대해 지적했습니다. 반슈어 고문은 각국이 북한과 이란 등 제재 대상국의 확산 금융활동에 따른 위험에 대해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That along the line, countries, jurisdictions around the world need to understand the unique risks uh, that they face in terms of, of not only those countries uh, mentioned before, D P R K and Iran, but also others, uh, potential, actual, and uh, those individuals, entities, and countries that could be exploited for various reasons based on their own vulnerabilities.
확산 금융이란 핵생화학 무기의 개발과 생산, 획득 등에 사용되는 자금을 제공하는 행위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나미비아, 영국 자치령 지브롤터와 함께 국가 차원에서 확산 금융 위험 평가를 진행한 국가 중 하나로 알려졌습니다. 반슈어 고문은 남아프리카 공화국 정부가 확산 금융 노출 방지와 규정 이행을 위한 교육을 비롯해 제재 대상과 법률에 관한 정보 제공, 지침서 발간 등 다양한 예방책을 실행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대상에는 핵 확산과 직접 연계된 연구소나 제조업 등 전통적 이해관계자를 비롯해 가상화폐 등 가상자산 사업자도 포함돼 있으며 특히 의료와 농업 분야에서 북한, 이란과 사업 진행을 원하는 단체와도 의사소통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영국의 해외자치령인 지브롤터 금융정보분석원의 에드거 로페즈 국장은 관할권 내 북한의 확산 금융에 대한 노출 위험을 측정했는데 이중 해운회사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신탁과 회사사무 대행 제공 업체가 확산 금융 노출 위험이 큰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의 주요 제재 회피 수단이 불법 해상 활동인 만큼 해운회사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들 신탁회사들에 대해 지속적 감시와 통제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And it's also not only a question of actually detecting proliferation financing, but it's equally important, I think, that it's that we want to prevent the activity from actually happening before, you know, it occurs.
전문가들은 확산 금융활동의 복잡성을 이해하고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명단을 기반으로 제재 대상 유무를 판별하는 현 수준 이상의 조치를 취해야 한다며 확산 금융활동 예방을 위한 환경 조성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지다겸입니다.
북한 정권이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 등을 이유로 허가 없이 국경을 넘는 사람들에게 사살 명령을 내린 건 명백한 국제법 위반이라고 국제인권단체가 지적했습니다. 특히 옛 동독의 지도자들이 심판을 받았던 상황과 비교하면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향후 국제사회의 심판을 받고 싶지 않다면 이 같은 명령을 당장 철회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김영교 기자입니다.
미국 뉴욕에 본부를 둔 휴먼라이츠 워치는 이십팔 일 홈페이지에 올린 글을 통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대유행이 시작된 이후 북한이 국경을 봉쇄하면서 주민들의 이동을 엄격하게 통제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단체는 그러면서 한국의 북한 전문 매체가 입수한 북한 인민보안성의 문건을 인용하며 북한 정권이 허가 없이 국경 부근 지역에 들어가는 주민들을 사전 경고 없이 사살할 것을 명령했다고 전했습니다. 존 시프턴 휴먼라이츠 워치 아시아 국장은 브이오에이와의 전화통화에서 전쟁 등에 적용되는 무력 갈등 상황을 제외하고 공권력이 즉석에서 사살하는 명령은 국제인권법을 심각히 위반하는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We thought it was important to point out that this type of order, no matter what the emergency or the necessity for health or other reasons, um, this type of order is illegal under international law.
앞서 지난 구월 로버트 에이브럼스 주한 미군 사령관은 북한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유입을 막기 위해 국경 지역에 특수부대를 보내고 무단 월경자에 대한 사살 명령까지 내렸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로버트 킹 전 미국 국무부 북한인권 특사는 브이오에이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유입을 막는다는 이유로 북한이 이 같은 조치를 벌이는 건 북한 자체가 극심한 공황 상태임을 보여준다고 비판했습니다.
Yes, the pandemic is not under control and it will take some efforts and so forth to deal with it. Uh, but that, you know, you isolate people, you don't, uh, you know, exclude them permanently. And this whole thing seems to be very strange.
킹 전 특사는 그러면서 한 달여 전 북한군 총격에 의해 한국 국민이 피살된 사건도 북한의 이 같은 조치에 따른 것으로 보인다고 지적했습니다. 북한의 문제를 지적한 휴먼라이츠 워치는 이어 현재 북한 정권이 주민들을 억누르는 상황을 통일 전 동독의 상황과 비교했습니다. 과거 에리히 호네커 전 주석 등 동독의 지도자들이 통일 후 국제사회의 심판에 직면했던 사실을 지적한 겁니다. 국제인권단체인 휴먼라이츠 워치는 그러면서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도 미래에 국제사회의 엄격한 심판을 받고 싶지 않다면 국경 지역의 즉각 사살 명령을 지금 당장 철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VOA 뉴스 김현경입니다.
일본이 유럽연합 이유가 유엔 총회 제삼 위원회에 제출하는 북한 인권 결의안에 지난해에 이어서 이 년 연속 작성국이 아닌 공동제안국으로 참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교도통신은 삼십 일 일본 정부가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올해도 북한의 인권 침해를 규탄하는 북한 인권 결의안에 공동제안국으로 참여한다는 방침을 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지난 이천십팔 년까지 십사 년 연속으로 유엔 총회에서 채택된 북한 인권 결의안 초안 작성을 유럽연합과 함께 주도했지만 지난해부터 결의안을 지지하는 공동제안국으로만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일본 언론들은 전임 아베 정부에 이어 스가 정부도 북한과의 대화 통로를 열어두기 위해 대북 유화 자세를 유지하겠다는 입장을 보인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북한의 열악한 종교 자유 실태와 피해 사례, 개선 방안 등을 담은 이천이십 북한 종교자유 백서가 발간되었습니다. 한국의 민간단체인 북한인권정보센터는 삼십 일 북한 종교자유 백서를 발간하고 이는 이천칠 년 이후 입국한 탈북민 약 만 오천 명에 대해 조사를 거쳐 북한의 종교자유 침해 관련 사건 천사백십일 건과 피해자 천이백삼십사 명에 대한 분석 내용을 담았다고 밝혔습니다. 백서에 담긴 북한 정권의 종교 박해 사건 중 종교 활동을 박해한 경우가 칠백사십팔 건으로 절반이 넘는 비중을 차지했고 종교 물품 소지 삼백삼십이 건, 종교 전파 백사십육 건, 종교인 접촉이 예순세 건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북한 종교자유 백서는 북한의 종교 박해 실태와 희생자 조사를 통해 관련 사실을 국제, 국내 기관에 제공하고 있으며 북한의 종교 박해 예방과 희생자 구제를 위한 대안 마련을 위해 지난 이천팔 년부터 십삼 년째 발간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